김성식 감독님, 김종수 배우님, 이동희 배우님, 허준호 배우님, 강동원 배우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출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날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동스럽고요. 영화 이제 제일 재밌게 잘 보시고 안전하게 집으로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천박사 테마연구소에서 황 사장을 연기한 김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사진은 강동원 배우를 계속 찍으시면 됩니다. 네, 하던 일 계속 하시고, 네, 감사 인사는 그냥 귀여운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추석 명절 시작됐는데, 아, 휴일에 이 좋은 귀한 시간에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어, 천박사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이제 한 시간 삼십팔 분여 동안 강동원 배우를 마음껏 즐기셨습니다. 앞모습, 옆모습, 눈, 코, 입 다 이렇게. 어, 제가 봐도 이게 황홀하더라고요. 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아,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고 천박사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추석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임배 역할 맡은 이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아, 이 영화 재밌게 보시고 홍보해 주실 때 제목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홍박사 테마연구소 절대 안 돼요. 천박사 테마연구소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아, 정말 아시안게임을 뒤로 한 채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에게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감사함을 느낍니다. 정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밤천연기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다 채워주셔서 이 추석 때인데 오늘 제일 재밌는 게임이 있는 당인이 나이, 당인이 게임이 있는 날인데 저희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추석 연휴에요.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저희 천박사 테마연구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석 연휴 건강하게 지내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저희 영화 이제 드디어 개봉했는데, 어, 정말 작년부터 뭐 제작진 분들은 그 전부터 영화가 오랫동안 준비하셨고, 저는 이제 작년에 합류해서 어, 지금까지 네, 엄청 기다렸습니다. 저도 이 날을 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또 관객분들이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 아직 안 보신 거죠? 네. 영화 저희가 정말 추석 때, 어, 정말 즐거운 영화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편히 즐겨주시길 바라고, 어, 이제 추석, 내일부터 추석, 추석 연휴 시작인데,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저희들 그냥 가면 좀 아쉬우시죠? 아닌 것 같은데? 아쉬우세요? 네, 그래도, 네, 알겠어요. 네, 릴렉스. 네, 그래서 소소한 이벤트 준비해봤습니다. 어, 짜파게티는 왜 드리는지 보시면 아실 거고, 참, 여기 인센스랑, 어, 천박사 키링, 여기에 천리 행운 부적, 이거 뭐 쿵박사 뭐야? 어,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들 추첨해서 좌석 번호 불러드리면은 저요 하고 소리를 지르 어딘지를 잘 몰라. 아시겠죠? 그러면은 선물 드리고, 어, 강동원 배우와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석 번호 확인하시고 감독님부터 F열의 일 번. F열. 그렇지, 반응 좋아. 어디에요? 일어서세요. 어, 나오세요. 어디로 나오세요? H열 십일 번. 안 계세요? 네, 그렇지. 그렇지. 소리를 들어. 그렇지. 그렇지.
A, H열 육 번. H열 육 번.
H 육 번 계세요? 네. 네, 나오세요.
I열, I열 십오 번.
네, 나오세요. 네.
B열의 이 번이요.
이 번. 네, 카메라 들고 내려오시면 돼요. 네. 자, 여러분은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내가 당첨됐다, 이런 생각으로. 네. 그게 잘 안 되시는구나. 네. 이해할 수 있어. 자, 네. 받으시고, 여기 가운데, 네. 강동원 배우 옆으로 쓰시면. 반응 좋아. 사진 찍을 때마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죠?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잘 살겠습니다. 자, 여름 싱싱하니까, 자, 추석엔? 추석엔? 아유, 어, 세뇌가 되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추석 되세요. 네네, 어우, 계속 보시네. 네. 마스크 끼고 찍으실 거예요? 네, 그렇지. 아, 찍고 끼고? 네, 알았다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마스크 끼겠습니다. 네. 좋아, 좋아.
네, 아, 이렇게 해서 소소한 이벤트를 마무리하고 저희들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아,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천박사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